베스트셀러 책을 공짜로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안 보고 그냥 책 사면 완전 손해입니다. 안녕하세요, 쑤콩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이건 뭐야? 책을 공짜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궁금하고 신기해서 다들 클릭하셨을 텐데 오늘도 여러분에게 꿀팁을 알려드리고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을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켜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평소에 책 많이 읽으시나요? 저는 요즘에는 책을 많이 읽는 편이지만 예전에는 정말 1년에 단 한 권의 책도 읽지 않았던 사람이거든요. 또한 저는 차가 없어서 주로 걸어 다니거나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랍니다. 그래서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이 많아요. 예전에는 그냥 그 이동 시간에 최신 음악을 듣고 유튜브 예능을 보면서 그 시간을 그냥 의미 없이 보내곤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버려지는 시간들이 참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을 회사에서 보내게 되고 퇴근 후에 가질 수 있는 나의 시간이 솔직히 별로 없잖아요. 특히 야근을 하거나 회식이 있는 날에는 내가 뭘 하고 싶고 내 시간을 가지고 싶어도 그 다음날 또 출근해야 하니까 뭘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가 걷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그 시간도 활용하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다른 사람들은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이것이 굉장히 궁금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마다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다 보니까 솔직히 정말 신기했어요. 생각해보면 같은 시공간을 공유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게임을 하고 어떤 사람은 유튜브 예능을 보고 어떤 사람은 종이책을 읽고 또 어떤 분은 영어 단어를 외우고 있고 어떤 분은 자고 있더라고요. 여기서 제 눈에 가장 인상 깊었던 사람은 바로 책을 읽으시는 분이었어요. 대중교통 타면서 그 이동 시간에 책 읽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딱 집중해서 책을 읽으시는데 너무 인상 깊었고 인간적으로 정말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MBTI I인 저였지만 책 제목도 궁금하고 그래서 용기 내서 말을 걸어봤던 썰도 있는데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셨던 분인데 이분과 친해졌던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제가 보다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서두가 길었는데 여튼 저의 경험을 짧게 이야기해보면서 우리도 하루 중에 별로 없는 나의 시간을 효율적이고 알차게 사용하기 위해서 책을 읽어보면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요. 그런데 그냥 뻔하게 책을 읽자라는 게 아니라 공짜로 책을 읽자는 거죠. 정말 무료로 말이에요. 저는 솔직히 책을 사는 것에는 돈을 전혀 아끼지 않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공짜로 읽을 수 있다면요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책 공짜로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요즘 자주 이용하고 있는 방법인데 방법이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당장 따라해보세요. 먼저 검색창에 소상공인 지식배움터 전자도서관을 검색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한 후에 여기 위에 온라인 교육이라는 배너 보이시죠? 온라인 교육에 들어가서 여기에 보이는 어떤 강의든 한 개를 선택해서 듣고 수료를 해주세요. 강의는 대략 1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약 1시간 동안 강의를 들었답니다. 강의를 수료했다면 다시 홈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에 보이는 소상공인 전자도서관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전자도서관 신청을 눌러줍니다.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서 개인정보 동의하고 제출하면 끝! 이제부터 신청이 완료되어서 전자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에 공지된 바와 같이 이용 건수는 매월 아이디당 전자책 5권, 오디오북 3권이고요. 그래서 총 한 달에 8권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출 기간은 14일입니다. 기간 만료 시에는 자동 반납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전자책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PC에서 전자도서관 바로가기를 눌러서 PC에서 이용을 해도 되지만 모바일이 밖에서 폰으로도 볼 수 있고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모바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교보문고 전자도서관 앱을 다운받고요. 도서관 검색란에 소상공인 지식배움터라고 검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책들이 나오거든요. 유명한 책들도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책을 골라서 대출 버튼을 클릭하면 볼 수 있답니다. 정말 이게 끝! 너무 간단하고 쉽죠? 참고로 달마다 예산이 있는데 그 달에 예산이 소진되면 다음 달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영상을 보고 난 후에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보고 싶은 책들은 대출해 두시면 좋아요. 예산이 빨리 소진된다고 하네요. 오늘 이렇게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책 공짜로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한 달에 5권씩 책을 공짜로 볼 수 있으니까 책을 5권 이상은 꼭 읽게 되더라고요. 저는 너무 만족하고 좋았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내 지식도 쌓고 돈도 아끼고 이게 바로 일석이조 아닐까요? 저는 종이책을 더 좋아하긴 하지만 이 방법을 알고 난 후부터는 이동 중에는 전자책으로 책을 많이 읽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 꼭 활용해서 내 돈 들이지 않고 책을 읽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남기는 센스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